음, 예뻐, 예뻐.
너무 좋아요.
아니, 잠깐 신발 신발 신발.
아, 거기.
신발부터 신고 오세요.
아, 어때? 긴팔인데 예뻐요.
어, 긴 것도 괜찮다.
이것도 괜찮죠?
네.
긴데 목선까지 많이 올라오지 않으면서 좀 목선 시원하게 하시면서 비딩 느낌도 충분히 들어오시는 긴팔.
음, 맞아요.
낮은 티아라 느낌.
음. 너무 예쁘다.
어, 오늘 봐도 또 예쁜데.
응.
뒤에 한번 돌아봐서 보여주세요.
네,
뒤가 예뻐서 포니테일 안 해도 돼, 이거는.
깔끔하고 그냥 이렇게 더 예쁘고
응.
음.
뒤쪽에 볼레로 라인도 있고 하니까.
아, 뒤에, 뒤에 진짜 예쁘다.
뒤에 진짜 예뻐요.
어, 뒤에도 예뻐서
뒤에가 메인인 것 같은데.
어, 그래서 방금 걸어봤는데 뒤가 너무 예쁘더라고.
포니테일 하면은, 어.
아, 오빠 키 구두 한 십 센티미터 신어야 되나?
아, 서면 요렇게.
어, 다 너무 예쁘게 데려온 거 아니야?
응.
아, 근데 볼레로 안 해도 파격적이고 예쁘네요.
엄마 이거 예쁘긴 한데 어른들이 싫어할 것 같아.
응.
아, 근데 확실히 두 번째 게 어깨선이 다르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.
아, 이것도 예쁘다. 내 스타일인데 이거.
요걸 요건 어깨 쪽 원하시는 신부님 어깨선이 너무
이거 예쁜 것 같아.
나를 다 받아버렸어요?
예뻐서.
너무 예쁘다. 나, 나 이게 제일 베스트다.
어.
제일 예뻐요.
네.
오.
그런 거 같으면 이거. 이게 일어나는 게 낫네.
이게 제일, 어, 확실히,
아까는 좀 약간 과한 느낌?
아, 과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일 번보다는 이 번, 삼 번이 이 앞에 어깨 라인이 일자가 예쁜 것 같고요.
이 머리는 머리 내기도
음, 지금 머리 스타일이 약간 내추럴하잖아요.
응.
좀 약간 다이.
오빠 이게 제일 예뻐요. 일단
우리 그때 왜 세트로 요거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?
네.
요것도 괜찮아요.
한번 입어봐요. 다, 다 입어보고. 어.
다 보고 비교해보고.
마지막이니까.
응.
저게 고정이 잘 됩니까?
세상이 너무 예뻐요.
안에 이렇게 넣어서.
네.
자연스럽게 열심히 해야겠다.
아, 그래요?
어, 세로라인이 되게
팀장님 조금 움직이면 저게 막 내려가고 그런 건 아닙니까?
그렇죠.
아, 그래요?
이거만 입어도 예쁘지?
어, 근데 오빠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.
그러면 대기실에 입고 있다.
원래 요거
아하.
그래도 이거 그때 입었을 때는 다들 막 너무 예쁘다
맞아요.
어.
그랬었는데.
어, 역시 전게 너무 예뻐서.
다 이쁘다니까 이쁜데 느낌이 얘가 비즈감이 덜해도 자기 옷 같은 느낌이 있어.
음, 근데 케이크 좋다고 홍보를
지원이는 뭐가 더 마음에 드나요?
난 노출이 많을수록 좋아.
음?
아.
케이프 가볍게 입으면서.
아, 그래. 그때 이거였던 것 같은데.
네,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이거였어요.
어.
마음에 안 들어.
마음에 안 들어?
<laughs>
마음에 안 들어.
이거 그때 처음에 봤을 때 공주님 같다고.
음.
저 남편으로서 얘기해도 됩니까?
네.
세 번째 거 하시죠.
세 번째 거.
어.
세 번째 거.
옛, 전에 처음 왔을 때 이거 했을 때 진짜 예뻐 보였는데 세 번째 거 보고 나니까 이게 너무 안 예쁘다.
안에는 레이스인가 봐.
어.
레이스 맞아.
음.
그리고 요거 볼레로 아예 벗는 것도 뒷모습은 괜찮다 생각했는데 오빠가 앞모습 보니까 너무 좀 텅 비어 보인다.
많이, 그렇지.
어, 그래서 세 번째 거는 두 번째 게 나은 것 같아.
다른 느낌이다.
어, 지연이 왜 어깨가 어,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.
아, 삐뚤어? 어때요?
아,
완전 다른 느낌이다.
이거 엄청 좋아요.
대기실에서. 이것도 한번 입어볼까요? 이렇게 많이 입어봐도 되나요?
음.
감사합니다.
고객님도 못 볼 수도 있긴 한데 차이 많으니까.
앞모습 혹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오빠가 너무 빨리 도는 건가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 어, 이것도 근데 괜찮다. 근데 여기가 약간 비어 보이는 느낌이어서 어.
아, 여기가? 네, 아까 게 제일 많이 입었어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첫 번째 거요? 그것도 괜찮아요.
다섯 시에 다음 팀이 있대요, 지연아.
다시요.
어, 리허설.
그 전에는 갈 수 있어?
그래서, 어, 근데,
너무 이렇게 입으면 부케는 어느 색깔로 하는 게 좋을까요?
화이트 베이지도 충분히 잘 어울리실 거고 아니면 연한 피치톤? 피치톤 같은 것도 괜찮아요.
아,
이 느낌은 뭔가 돌아서 보세요.
어, 오빠는 빨간색도 나쁘지 않은데?
어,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.
어, 빨간색도 괜찮다.
음, 시장에 꽃이 워낙 많으니까. 아, 그렇네.
빨간색이네.
저희는 강렬한 걸 좋아해서.
강렬한 거.
네.
아, 근데 드레스 이렇게 여리여리한 걸 고를 줄 몰랐어.
맞죠? 생각하는, 우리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나서.
네.